최근 뉴욕타임스에 실린 한국 산후조리원 체험기사가 관심을 끌었는데요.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여기자가 직접 한국의 산후조리원을 경험한 뒤 서울의 산모들 조리원에서 3주간의 보살핌과 숙면이라는 제목으로 자신의 산후조리원 체험기를 실었습니다. 산모는 출산 후 2주간 호텔과 같은 곳에서 보살핌을 받고 잠은 산후조리원에서 산모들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호사라고 평가했는데요. 이 기사가 미국인 산모들 사이에서 엄청 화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미국 곳곳의 대형 도시에서 한국의 산후조리원을 벤치마킹한 고급 산후조리원이 생겨나면서 산후조리원 산업이 미국에 빠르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사를 한 여성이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읽고 있는데요. 이 여성은 뉴욕타임스 기사를 읽고 한국행을 결심합니다. 왜 이 여성은 갑자기 한국행을 결정한 것일까요? 그 사연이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샌프란시스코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는 소피아입니다. 저는 K-팝과 K-드라마로 한국어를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18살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1시간씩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이제는 자막 없이 한국 드라마를 볼 수 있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한국어 공부를 한 이유 중 하나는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입니다. 저의 동양적인 외모는 저의 한국인 어머니께 물려받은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어머니를 직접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는 저를 낳으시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를 낳기 전에 아버지와 결별하셔서 저는 태어나자마자 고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지금의 부모님을 만나 미국으로 입양되어 따뜻한 보살핌을 받고 자랐습니다. 미국에서 자라난 탓에 한국에 대해서는 막연한 궁금증만 있었지 잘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어렸을 때는 한국을 기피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학창시절에는 동양인처럼 보이는 제 외모로 놀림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사춘기가 됐을 때는 백인들 사이에서 튀는 제 외모가 너무 싫어서 거울을 보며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일부러 금발로 염색하고 화장도 일부러 밝게 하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동양적인 외모가 싫다고 염색과 화장을 해도 부정할 수 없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신체적인 특징입니다. 저는 첫 아이를 출산할 때 엄청나게 고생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동양인 특유의 좁은 골반 때문인데요. 24시간이 넘는 진통 끝에 힘들게 출산했기 때문입니다. 캐나다 웨스턴 대학 연구 결과를 보면 서양 여성의 골반은 둥근 반면 동양 여성들의 골반은 타원형으로 좁아 태아가 나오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따른다고 합니다. 분만 시간도 동양인들이 1시간 이상 더 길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출산에 오랜 시간과 진통이 있었지만 다행히 아이는 무사히 출산하였습니다. 천사 같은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기뻤는데요. 기쁨도 잠시 저에게 또 다른 시련이 닥쳤습니다. 미국에서는 출산 후에 한국처럼 산후조리 시간을 갖지 않고 일상과 비슷하게 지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30분이 지나자 간호사는 저에게 샤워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분만을 하느라 젖었기도 하고 위생 상태도 개선을 위해 깨끗하게 씻어야 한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샤워가 끝난 후에는 분만 과정을 통해 빠져나간 혈액과 체액을 보충하기 위해 시원한 주스와 피자를 줬습니다. 이처럼 서양 산모들은 산후에 특별한 보양식도 먹지 않고 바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저도 서양 산모들처럼 산후조리 없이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아이를 낳고 하루 만에 퇴원 후 집으로 왔는데 몸이 정말 안 좋았습니다. 골반과 허리가 욱신거려서 제대로 앉아있지 못했습니다. 근육통, 관절통, 요통 등 온몸에 통증이 몰려왔는데요. 특히 아이를 안기 힘들 정도로 손목 통증이 심했습니다. 게다가 갑자기 찾아온 젖몸살 통증은 끔찍할 정도였습니다. 가슴이 욱신욱신 화끈화끈하다가 거짓말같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져서 온몸이 바르르 떨릴 정도였습니다. 물론 미국에서도 출산 관련해서 도와주는 서비스가 존재하기는 하지만 서비스 비용이 너무 비싸서 당시 저의 수입으로는 엄두를 낼 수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아무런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못했고 정말로 아이와 남편을 안고 울면서 하루하루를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결국 힘에 부쳤고 모유 수유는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한여름인데도 손발이 너무 시리고 차가워서 아이를 그냥 안으면 아이가 깜짝 놀라 울기도 했습니다. 정말 몸도 아프지만 아이까지 울 때면 저는 정말 무너지는 것처럼 힘들었습니다. 후에 알게 되었지만 제가 겪은 증상들이 산후풍의 증상들이었습니다. 산후풍이란 출산 후 조리를 소홀히 하여 얻는 모든 증상이나 전신 증후군을 말합니다. 이렇게 힘든 시간 속에서도 아이는 다행히 건강하게 자라주었습니다. 아이가 커가는 모습에 보람을 느꼈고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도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커갈수록 저의 어머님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저를 혼자 낳느라 얼마나 힘드셨을까? 저를 혼자 두고 떠나셨을 때는 편하게 눈을 감지도 못하셨을 텐데 이런 생각과 궁금증이 제가 부모가 되어보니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막연한 그리움을 갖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살았습니다. 2년 후 저는 다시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정말 감사했지만 한편으로 다시 두려워졌습니다. 제가 겪었던 끔찍했던 산후통을 생각하면 다시 출산을 생각하는 건 생각조차 하기 싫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내려진 생명을 단순히 통증 때문에 포기하는 건 더 아픈 일이었습니다. 이때 마침 신문에서 한국의 산후조리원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같이 들은 미국 양부모님께서 한국에 가서 산후조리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비용은 대주시겠다고 하면서 감동스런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아직도 손목이 시린 후유증이 남아서 고생하는 것에 마음을 두시던 양부모님의 너무나 감사한 배려였습니다. 그리고 매우 죄송하지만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오랫동안 한국어 공부하면서 알게 된 한국인 친구를 통해서 한국에서 출산할 때 필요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렇게 약 2달간 살집도 빌리고 출산 한 달 전 일정에 맞춰 한국으로 출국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출산을 위해 병원을 방문했는데요. 미국과는 완전 다른 한국의 시스템에 깜짝 놀라 경외감마저 들었습니다. 일단 매우 친절한 의료진의 응대에 놀랐습니다. 그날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미국의 대형 병원 로비에 홀로 앉아있던 제가 3시간째 진료를 기다리고 있었죠. 간호사의 차가운 목소리로 이름이 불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딱딱한 대기실 의자에서 홀로 느꼈던 그 불안감이란. 하지만 한국의 병원은 달랐어요. 따스한 미소를 머금은 간호사님이 제 이름을 부르시더니 조심스레 제 어깨를 감싸 안으며 진료실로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마치 오랜만에 만난 친척처럼 반갑게 맞아주시는데 그 순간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요. 미국에서 첫아이를 낳을 때는 마치 컨베이어 벨트 위의 물건처럼 느껴졌어요. 의사는 차트만 보고 이야기하고 간호사는 기계적으로 처치할 뿐. 그래서 24시간의 진통시간이 마치 24년처럼 느껴졌죠. 반면 한국의 의료진들은 달랐어요. 진찰실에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시면서 소피아님 많이 힘드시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 한마디에 참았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미국의 출산실은 마치 수술실 같았어요. 차가운 스테인리스 집기들, 형광등 아래 덩그러니 놓인 분만대. 하지만 한국의 출산실은 마치 작은 호텔 스위트룸 같았죠. 은은한 조명, 따뜻한 색감의 인테리어, 그리고 귓가에 들리는 잔잔한 클래식 음악까지. 그리고 저의 힘들었던 첫 출산을 듣고는 한국 의사 선생님께서 무통주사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미국의 비싼 의료 비용만 생각해서 거부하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저렴한 비용을 듣고는 아무런 걱정 없이 무통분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걱정했던 출산이 첫 출산과는 비교도 안 되는 적은 통증으로 자연분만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처럼 바로 다음날 퇴원하지 않고 2박 3일간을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또다시 저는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천문학적인 병원비가 나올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주사 한 방과는 달리 입원비는 어마어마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에서는 병원비가 비싸 출산 직후 쫓겨나듯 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저는 양부모님의 권유로 최고급 영양주사까지 맞았기에 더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퇴원하는 날 영수증을 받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최소 수백만 원은 넘을 줄 알았던 병원비가 50만 원도 채 안 되는 비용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달러로 환전하면 400달러도 안 되는 비용이었습니다. 이런 최고의 서비스를 받고 이렇게 저렴하다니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천문학적인 병원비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수년 전 미국에서 출산을 경험했던 한 여성은 출산 2달 후 받은 비용이 한화로 환산해서 약 4천만 원가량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미국에선 그냥 집에서 출산하는 일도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산 후 다음날 쫓겨나듯 퇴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겪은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아니요. 지금까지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한국인 친구가 추천해준 산후조리원에 갔는데요. 어메이징, 판타스틱. 여기는 마치 의사와 간호사가 있는 산모들의 유토피아였습니다.
산후조리원에서의 시간들은 더욱 특별했어요.
아침마다 문을 열면 은은한 한방차 향기가 복도에 가득했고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이 제 마음까지 데워주었죠. 젖몸살로 힘들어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한밤중에 문득 잠에서 깼는데 당직 간호사님이 따뜻한 수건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우리 며느리같이 예쁜 소피아 씨 힘내세요 라고 말씀해주시는데 그 순간 저는 제가 정말 집에 와 있는 것처럼 느꼈어요.
일단 식사부터 미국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신선한 야채와 과일들부터 단백질 풍부한 식단들, 특히 그 중에서도 미역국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미역국을 맛본 미역국의 맛은 바다의 맛을 간직한 감칠맛의 스튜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역국은 한국에선 임산부에게 필수 보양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왜 한국 사람이 미역국을 먹게 됐는지 간호사님께서 말해주셨는데요. 옛날 한 사람이 바닷가에서 헤엄을 치고 있었는데요. 새끼를 갓 낳은 고래가 물을 들이삼킬 때 뱃속으로 빨려 들어갔다가 고래 뱃속을 봤더니 배 안에 미역이 한가득 들어있었다는데요. 고래의 오장육부에 나쁜 피를 미역들이 정화해 물로 바꾸어서 이때 물과 함께 배에서 빠져나왔다는 일화입니다. 이 고래 뱃속에서 살아나온 사람이 미역이 산후 임산부에게 좋다는 것을 알고 세상에 알려서 지금까지 전해졌다고 합니다. 동화 같은 이야기지만 이야기를 듣고 미역국을 먹으니 정말 피가 더 맑아지고 기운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미역에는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과 같은 영양 성분이 많은 슈퍼푸드로 불립니다. 특히 미역에 함유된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 유방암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엽산, 콜린, 칼슘, 비타민 B, 비타민 K 등 풍성한 영양 성분을 고루 함유해 산모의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을 뿐 아니라 맛도 정말 최고였습니다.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맛이었습니다. 그릇을 받아들 때마다 느껴지는 온기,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모습. 미국에서는 출산 직후 차가운 피자 한 조각을 건네받았는데 이렇게 정성이 담긴 음식을 매일 받아보는 게 처음이었거든요. 어느 날은 복도에서 울리는 아기 울음소리에 문을 열었어요. 맞은편 방의 산모님이 아기를 달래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바로 옆방 산모님이 슬그머니 나오셔서 아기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언니, 내가 좀 안아줄게요. 언니는 잠깐 눈 좀 붙이세요. 그 모습을 보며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장면이었거든요. 산후 마사지를 받을 때면 마음까지 녹아내렸어요. 미국의 마사지는 마치 기계가 만지는 것처럼 딱딱하고 사무적이었는데 이곳의 손길에는 따뜻한 정이 듬뿍 담겨 있었어요. 소피아님, 여기 많이 뭉쳤네요. 제가 풀어드릴게요. 그렇게 말씀하시며 꼭 어머니의 손길처럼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실 때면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집을 찾은 것만 같았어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수선생님의 손맛이었어요. 매일 다른 반찬을 준비해 주시는데 그릇을 받아들 때마다 어릴 적 상상했던 친어머니의 손맛이 이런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피아 씨, 오늘은 제가 특별히 준비한 거예요. 우리 딸 같아서 정성껏 만들어봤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며 건네주시는 된장찌개 한 그릇에 담긴 정성이란. 첫째 아이도 산후조리원에서 새로운 경험을 했어요. 미국에서는 동생이 태어나면 질투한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이곳의 선생님들은 첫째를 특별한 존재로 대해주셨거든요. 우리 소피아님의 든든한 첫째, 이제 동생도 지켜줘야 해요. 그렇게 격려해 주실 때마다 아이의 표정이 자랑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산후도우미 선생님과 함께한 2주는 마치 오래된 친정엄마를 만난 것 같았어요. 새벽부터 저녁까지 한시도 쉬지 않고 저희 가족을 챙겨주셨죠. 아기 목욕시키는 법부터 포대기 감는 법까지 선생님은 수십 년의 경험이 담긴 지혜를 하나하나 전수해 주셨어요. 맛있는 식사를 마친 후 아이에게 모유를 먹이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첫째를 낳고 모유 수유를 포기했던 터라 다시 가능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간호사님께서 임산부께서 의지만 있다면 모유 수유는 언제나 가능하시다고 다양한 도구와 마사지로 수유하는 법을 차근차근 알려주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도와주시는 게 느껴져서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거짓말같이 도저히 고통스러워서 할 수 없었던 모유 수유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 정말 쉽게 모유 수유를 포기했던 사실이 너무 후회됐습니다. 산후조리원은 이렇게 단순히 쉬기만 하는 곳이 아니라 산모를 위해 멘탈까지 챙겨주는 종합산모관리 시스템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 못할 많은 서비스를 산후조리원에서 받았는데요. 그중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하루에 한 번씩 전문가가 해주는 마사지 서비스입니다. 늘어난 골반과 자궁을 수축시켜 아이를 낳느라 지친 여성을 위해 처진 배와 가슴까지 매일 1시간씩 산모의 몸이 이전으로 빨리 돌아갈 수 있게 정성스럽게 해줍니다. 또 저에게 맞춤 마사지로 손목이 시린 곳에 파라핀 찜질을 해주셨습니다. 시렸던 손목이 조금씩 따뜻해지면서 정말 제 마음마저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의 산후조리원은 몸이 회복되는 것은 물론 마음마저 회복되는 정말 산모에게는 꼭 필요한 곳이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대접을 한국의 여성 대부분이 아이를 낳고 나면 받는다는 것이 사실 부럽기도 하고 놀랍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제 마음속에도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아침마다 따뜻한 이불 속에서 눈을 뜨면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더없이 친숙하게 느껴졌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비 오는 날이었어요. 창밖으로 내리는 빗소리를 듣고 있는데 산후도우미 선생님이 따뜻한 생강차를 내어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피아 씨, 비 오는 날엔 따뜻한 차 한 잔이 답이야. 이렇게 마시다 보면 우리 몸이 알아서 회복된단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한국식 돌봄이구나. 미국에서는 모든 게 매뉴얼대로였어요. 아기에게 젖을 먹일 때도 시계를 보며 시간을 재고 몸무게를 재고 마치 공장에서 물건을 다루듯 기계적이었죠. 하지만 한국의 육아는 달랐어요. 아기의 표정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고 울음소리의 높낮이로 아기의 마음을 읽어내는 그런 섬세한 마음이 곳곳에 스며 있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아기 옷을 개고 있는데 옆방 산모님이 슬그머니 들어오셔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더 예쁘게 개어진답니다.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어느새 깊어져서 서로의 출산 이야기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그곳에선 각자의 공간이 너무나 분명했거든요. 산후조리원의 마지막 날 모든 선생님들이 현관까지 나와 배웅해 주셨어요. 소피아 씨, 우리나라에 와서 출산해줘서 고마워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제가 고마웠는데 오히려 그분들이 저에게 고맙다고 하시니 마음이 더 뭉클해지더라고요. 퇴원하는 길에 문득 생각났어요. 제가 그토록 찾고 싶었던 친어머니의 모습을 어쩌면 이곳에서 만난 모든 분들이 제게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신 게 아닐까요? 밤새 아기 울음소리에 달려와 주시던 간호사님, 매일 아침 따뜻한 미역국을 끓여주시던 영양사님, 그리고 제 몸 상태를 꼼꼼히 체크해 주시던 원장님까지 이렇게 꿈같은 2주의 시간이 금세 지났습니다. 이런 꿈같은 생활이 끝나갈 때는 좀 아쉽기는 했지만 정말 만족했기에 감사 인사드리고 산후조리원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친구가 미소를 보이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하며 2주 좀 더 쉬고 돌아가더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인 친구가 준 선물은 산후 도우미 서비스였습니다. 저는 이번에야말로 너무 비쌀 것 같아서 거절하려 했지만 미국처럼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 성의로 받아달라고 해서 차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산후조리원에서 2주의 호화 생활을 보내고 다시 집으로 와서 2주 동안 산후도우미님의 보살핌을 받았는데요. 저의 식사 준비, 마사지, 갓난아기 목욕 및 재우기뿐만 아니라 첫째까지 보살펴 주셨습니다. 저는 온전하게 제 몸 회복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산후조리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왔을 때였어요. 첫째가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 안기는데 그 순간 가슴 한켠이 찡해지더라고요. 미국에서 첫째를 낳았을 때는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해야 했는데 이번엔 달랐어요. 산후도우미 선생님이 오시자마자 첫째를 데리고 장난감을 정리하시더니 둘이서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우리 예쁜 언니, 이제 동생이랑 같이 놀아줄 거지. 그렇게 말씀하시며 첫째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는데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울컥 차올랐어요. 밤이면 아기와 함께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곤 했어요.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빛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저를 낳아주신 어머니도 이런 밤 풍경을 보며 저를 생각하셨을지도 모른다고. 한국의 밤은 따뜻했어요. 아기가 보채서 깨어날 때면 어김없이 산후도우미 선생님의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왔죠. 소피아 씨, 제가 아기 안아줄 테니 조금 더 주무세요. 미국에선 전부 혼자 해결해야 했는데 이곳에선 늘 누군가가 저를 보살펴주고 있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이웃들의 따뜻한 마음이었어요. 옆집 할머니께서 직접 담그신 김치를 들고 오시면서 산모한테는 이게 좋아하시며 건네주시던 순간 미국에서는 이웃의 얼굴조차 모르고 살았는데 이곳에선 마치 오랜 가족처럼 챙겨주시니 말이에요. 어느 날은 목욕탕에서 우연히 만난 아주머니께서 제 머리를 감겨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애기 낳은 산모가 어떻게 혼자 머리를 감니? 그렇게 말씀하시며 꼼꼼히 머리를 감겨주시는데 그 손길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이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어머니의 손길 같았어요. 창가에 앉아 아기에게 젖을 물리는데 따스한 햇살이 우리를 포근하게 감싸주더라고요. 그때 산후도우미 선생님이 조용히 다가오셔서 제 어깨를 두드려 주시는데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어머니의 손길 같았어요. 우리 소피아, 이제 진짜 한국 엄마가 다 됐네. 그 말씀에 가슴 한켠이 찡해지면서도 이상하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문득 양부모님이 보내주신 옛날 사진 한 장이 떠올랐어요. 갓 태어난 제가 양어머니 품에 안겨있는 사진이었죠. 그리고 지금 제 품에 안긴 아기를 바라보는데 두 장면이 겹쳐지면서 뜨거운 것이 눈가에 맺히더라고요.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사랑에는 국적도, 피도, 언어도 필요 없다는 걸. 양부모님의 사랑, 한국에서 만난 모든 분들의 사랑, 그리고 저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친어머니의 사랑까지 이 모든 사랑이 제 안에서 하나로 이어져 있었던 거예요. 어느 날 저녁 아기를 재우고 있는데 창밖에서 들려오는 풍경 소리가 마음을 적시더라고요. 그때 산후도우미 선생님이 따뜻한 대추차를 내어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피아 씨는 이제 한국의 딸이야. 여기가 바로 당신의 집이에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미국에서 느꼈던 외로움, 거울 속 낯선 제 모습과 씨름하던 날들, 그리고 첫 아이를 낳고 혼자 힘들어하던 순간들까지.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매일 아침 따뜻한 미역국을 먹으며 제 뿌리를 느끼고 아기를 목욕시킬 때면 할머니들의 지혜가 담긴 방법들을 배우고 그렇게 하나둘 쌓여가는 일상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미국의 병원에서는 아기 체중을 재고 예방접종을 마치는 것까지 모두 제 몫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소아과는 달랐죠. 간호사 선생님이 먼저 다가와 아기를 안아주시면서 어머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남편도 큰 변화를 느꼈다고 해요. 미국에서는 제가 항상 긴장하고 예민했는데 이제는 웃음이 늘었다고. 실제로 저도 달라진 제 모습을 느껴요. 아침마다 거울을 볼 때면 더 이상 낯선 동양인의 얼굴이 아닌 자랑스러운 한국인 어머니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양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을 때였어요. 소피아, 내 목소리가 달라졌구나. 정말 행복해 보인다. 그 말씀을 들으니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저를 키워주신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지금 이곳에서 만난 새로운 가족들의 사랑. 이 모든 것이 제 안에서 조화롭게 어우러지고 있었던 거예요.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날 아침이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새벽 안개가 도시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죠. 미역국 그릇을 들고 오신 도우미님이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눈시울을 붉히시는 거예요. 소피아 씨, 이제 정말 한국의 딸이 되었네요. 앞으로도 우리나라에서 행복하게 사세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울컥 차올랐어요. 18년 동안 매일 1시간씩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그렸던 상상. 그저 머릿속에서만 맴돌던 친어머니의 나라가 이제는 제 삶의 일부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집으로 돌아오면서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찾고 있던 건 단순히 출산 후 케어가 아니었다는 걸요. 어쩌면 저는 제 뿌리를, 제 정체성을, 그리고 잃어버린 어머니의 흔적을 찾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이제 저는 압니다. 제가 왜 그토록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는지, 왜 K- 드라마를 보면서 울었는지, 그건 바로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던 거예요. 마치 강물이 바다를 향해 흐르듯 저도 모르게 이곳을 향해 흘러왔던 거죠. 남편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여보, 당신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은 처음 봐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 한켠이 찡해지더라고요. 이제는 더 이상 거울 앞에서 울지 않아요. 대신 제 아이들의 눈을 바라보며 미소 짓죠. 그들의 눈동자에서 저의 어머니를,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보니까요. 그리고 정말 출산 전보다 더욱 홀가분해진 상태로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건강해진 제 몸과 그리고 둘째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한국인이라는 것에 대해 자부심이 마음속 깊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좀 더 크면 남편과 상의해 한국에서 살 계획을 하는 중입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따뜻한 정을 느낀 저로서는 더 이상 한국은 저를 버린 나라가 아니라 살고 싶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며칠 전 첫째가 문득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나도 동생처럼 한국에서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 작은 결심이 피어났어요. 이제는 꿈꿉니다. 우리 아이들이 한국의 정서를 느끼며 자라나는 모습을, 명절이면 송편을 빚고 김장철이면 맛있는 김치를 담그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가족의 모습을요. 한국에서의 출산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었어요. 그건 제 삶의 퍼즐을 완성하는 마지막 조각이었던 거예요. 이제 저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제가 한국인이라는 걸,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를. 여러분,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누군가에겐 평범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저에겐 인생을 바꾼 특별한 순간들이었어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서울의 어느 산후조리원에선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그 생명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손길들이 이어지고 있겠죠? 그 모든 순간이 제게는 눈부신 희망으로 빛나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편견이 바뀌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